여러분은 겨울하면 어떤 단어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저는 핫초코가 먼저 떠오르는데요. 오늘 해볼 메이크업은 핫초코처럼 따뜻한 겨울 느낌을 낼 수 있는 웜톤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퍼스널 컬러를 아직 검사를 안 해봐서 무슨 톤인지 모르는데 뭔가 웜톤에 가까운 것 같아요. 어떤 톤인 것 같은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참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두들기고 있는 건 더샘 쿠션인데 더샘이 컨실러를 정말 잘 만드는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커버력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피부에 있는 붉은기나 잡티 그리고 어두운 다크서클 같은 부분들도 잘 가려지고요. 그래도 필요한 컨실러 작업은 해줬습니다. 저는 피부에 잡티는 잘 안 나는 편인데 흉이 한번 생기면 얼굴이 하얀 편이라 잘 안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컨실러는 항상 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이십사 년이 다 가고 이십오 년이 왔는데 여러분들은 이십사 년 뿌듯하게 보내셨나요? 저는 좀 피곤했나 봐요. 다크서클이 많이 내려와서 컨실러를 열심히 해줬습니다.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컨실러를 가려주면 확실히 사람의 인상이 좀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은 아이브로우 하기 전에 눈썹 결을 좀 정리를 해줬고요. 어차피 앞머리가 내려갈 거라 아이브로우를 엄청 열심히 그리지는 않는데 그래도 틀을 잘 잡아주고 제가 좋아하는 세미 아치형 느낌으로 그려줬습니다. 예전에는 일자 눈썹이 그렇게 유행을 했는데 요즘은 좀 둥근 아치형 눈썹이 유행하는 것 같고요. 저는 눈썹과 눈 사이가 조금 좁은 편이라서 요거를 좀 맞춰주기 위해 눈썹은 거의 위쪽만 그리는 편입니다. 눈썹을 잘 그려주면 뭔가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열심히 눈썹 반대쪽도 잘 그려주고요.
스크류 브러쉬로 살짝 정리하고 마무리해줬습니다. 이건 데이지크 아홉 가지가 들어있는 팔레트고 살짝 펄이 들어있는 베이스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줬어요. 펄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눈을 감았다 떴다 할 때마다 은은하게 비춰지는 게 예쁘더라고요. 거의 피부색과 비슷한 컬러의 베이스라서 눈두덩이 전체에 음영 들어가기 전에 조금 밝혀주는 감도 있었고 어둡지 않아가지고 눈이 텁텁해 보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애교살에도 한번 발라줬고요. 이렇게 베이스를 깐 뒤에 음영 섀도우를 올리면 좀 더 음영 섀도우가 예쁘게 올라갑니다. 뭉쳐짐도 많이 없고 가루 날림도 많이 없어져요. 그래서 음영을 깨끗하게 넣어주는 게 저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눈에 있는 그림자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베이스 할 때랑 베이스 섀도우 깔 때 없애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살짝 붉은기가 도는 컬러를 사용해서 전 눈 앞머리 쌍꺼풀 라인을 조금 더 보여주기 위해서 앞쪽에 살짝 더해줬고 뒤쪽에도 막아주듯이 해줬습니다. 진짜 막으면 안 되고 막아주듯이 하는 게 포인트인데 그래야 쌍꺼풀이 좀 더 길어 보이면서 눈 전체적으로 가로 길이가 길어 보여요. 제가 베이스 섀도우부터 음영 섀도우까지 모두 다 언더까지 같이 칠하고 있는 거 혹시 눈치채셨을까요? 저는 애교살을 그냥 무턱대고 그리는 것보다 이렇게 베이스 섀도우들로 천천히 쌓아가면서 그리는 걸 좋아하는데요. 그래야 좀 더 자연스럽고 그 눈 전체의 톤이 맞춰지면서 오늘 하려는 그런 메이크업의 전체적인 무드가 통일감이 생깁니다. 그 다음은 뷰러를 해줄 건데요. 원래는 속눈썹 펌을 정말 즐겨하다가 어느 순간 너무 많이 빠지고 그리고 속눈썹 펌의 주기가 아무래도 좀 짧다 보니까 속눈썹이 상하면서 꼬불꼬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뷰러를 해주고 있습니다. 뷰러를 할 때는 아래부터 촘촘히 위로 올라가면서 끝까지 올려주는 게 좋아요. 총 삼 단계로 나누자면 제일 꾹 눌러주고 끝으로 가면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글리터 섀도우를 이용을 해서 오늘 메이크업의 포인트를 살려줄 건데요. 조금 따뜻한 느낌이지만 겨울에 좀 더 반짝반짝한 눈의 질감 표현을 해줬습니다. 여기서 눈은 그 펑펑 내리는 눈이고요.
아무튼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발라줬어요. 색감이 드러나는 펄은 아니어서 전체적으로 올려줘도 괜찮았고요. 약간 사이버틱한 그런 펄들은 눈두덩이 전체 올려주면 눈이 부어 보이고 오히려 작아 보여서 추천드리지 않는데 이런 펄감이 좀 살아있는 입자가 큰 섀도우들은 괜찮아요. 그래서 약간 색감이 들어간 글리터 펄까지 애교살에 올려줬고요. 저는 점막이 살짝 보이는 눈이라 점막 안쪽을 채워주는데 눈동자가 위에 바로 닿는 그 지점 가운데를 칠해줍니다. 전체적으로 다 칠하게 되면은 눈이 좀 답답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눈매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눈이 좀 트여 보이는 걸 원하는 분들은 요거 정말 잘 보시는 게 좋은데 눈 꼬리를 그릴 때 요 눈의 라인을 그대로 그리지 말고 한 일 밀리미터에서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띄고 그 위에 라인을 따라 그려주시면 훨씬 눈이 트여 보이고 커 보입니다. 그리고 앞에 눈꼬리를 살짝 그려줬고요. 언더라인 앞쪽도 그려줬어요. 이렇게 하면은 눈이 전체적으로 아래 위 가로가 다 길어 보이고 커 보여서 추천드립니다. 근데 미간이 조금 좁으신 분들은 언더라인만 칠해주시고 앞쪽은 패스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지속력을 위해서 펜슬 라이너 다음에 붓펜 라이너를 이 차로 사용해주고요. 가끔 눈이 좀 더 또렷해 보이길 원하면 붓펜 라이너로 라인을 좀 더 빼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스카라를 해주는데 사실 속눈썹 상태가 조금 별로라서 예쁘게 되지는 않더라고요. 좀 열심히 해주고는 있네요. 마스카라를 깔끔하게 바르려면 속눈썹 결대로 아래에서 위로 싹 올라가는 게 좋고 좀 더 볼륨감 있는 느낌을 원하면 지그재그로 위로 올라가는 게 좋아요. 언더 속눈썹은 숱이 많이 없기 때문에 액이 가장 많이 묻어있는 마스카라를 세워서 위쪽으로 먼저 발라주고 쓸어 내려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애교살에 묻지 않도록 주의해주는 게 좋고요. 근데 좀 더 볼륨감을 원하면 세운 다음에 여러 번 움직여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쉐딩으로 넘어갔는데 콧구멍 위쪽을 조금 진하게 칠해주고 아래를 많이 쳐주는 걸 좋아해요. 제가 코끝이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어가지고 코끝이 높아 보이려면 아래를 많이 칠해주는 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콧대를 살려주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조금 연한 음영을 채워주고요.
그 다음에 진한 컬러를 섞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코끝 그리고 여기 미간 사이까지 열심히 해줍니다. 근데 쉐딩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두운 컬러부터 바로 올리는 게 아니라 옅은 컬러부터 차근차근 레이어링 해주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코 가운데를 살짝 쳐주면 코가 조금 짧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블러셔는 데이지크 블러셔 팔레트 사용해줬고요. 살짝 뽀용한 느낌의 팔레트인데 얼굴 색감과 잘 어울리는 팔레트라서 잘 애용하고 있습니다. 네 가지 컬러 모두 사용해도 예쁘지만 저는 이날은 두 가지 컬러 사용해줬고 좀 더 웜하고 딥한 느낌의 컬러감을 얼굴 외곽 쪽에 배치하면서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이게 해줬어요. 그리고 코끝, 턱끝에 해주면은 얼굴이 전체적으로 중안부라고 하죠. 중안부가 좀 짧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술의 색을 살짝 죽여준 다음에 입술을 할 건데요. 먼저 립 펜슬로 입술 외곽 쪽을 칠해줍니다. 일단 립 펜슬 요즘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데 립 펜슬을 사용하면 좋은 점이 입술 라인을 깔끔하게 정리해줘서 틴트를 바를 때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지속력이 좀 더 올라가고요. 입술이 조금 어둡거나 입술의 대칭이 안 맞는 저 같은 분들은 입술 라인을 잡아줌으로써 입술이 좀 더 예쁘게 보여지게 돼요. 저는 립 펜슬을 립스틱 수준으로 정말 열심히 바르는 편인데 여러분들은 좀 취향에 따라서 립 펜슬은 적당히 해주고 넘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베이스 립을 깔아주고요. 요거는 정말 웜한 제품인데 제가 베이스로 너무너무 좋아하는 컬러입니다. 그냥 단독으로 발라도 예쁘기는 한데 살짝 뜨는 감이 있어서 저는 조금 더 어두운 컬러 그리고 컬러감, 채도가 조금 있는 틴트로 안쪽에 발라줬어요. 저는 안쪽 틴트를 바를 때 입꼬리 쪽도 한 번 더 터치해주는 편인데요. 입꼬리를 바르면 확실히 뭔가 인상이 웃상이 되는데 주의해서 발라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제가 최애 컬러, 너무너무 애정하는 롬앤 너티베이그 컬러를 글로스로 마무리해주고 있어요. 보면 광택감이 너무 예쁘고요. 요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좀 더 탱글하게 올라오기 때문에 너무 좋고 음파음파에도 주름 끼임이 거의 없고요.
예쁩니다. 아무따 사야 되는 글로스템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더샘에서 나오는 싱글 블러셔 중에 하이라이터가 있는데 이건 골드 하이라이터예요. 골드 하이라이터로 얼굴 볼 쪽에 은은한 광을 한번 내주고요. 다음 코에 손으로 발라주면 이렇게 정말 확 반짝거리는 하이라이터가 됩니다. 광이 생각보다 세서 양 조절이 조금 힘든 분들은 브러쉬를 사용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아무래도 요철이 좀 심한 부분은 요철 부각이 되기 때문에 피부 상태에 따라서 사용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입자가 두꺼운 편은 아닌데 약간 고운 편에 속하기는 하지만 사용할 때 컬러감이 확 드러나는 제품이고 약간 흰기가 많이 돌기 때문에 피부에 자칫 잘못 올리면 오히려 텁텁해 보일 수가 있어서 주의하는 게 좋습니다. 아니면 소량만 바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눈 앞머리에도 올려주면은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눈 앞머리에 포인트까지 해주면 메이크업 끝!